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칠일 저녁 일곱 시를 기해 민족의 살기를 찾기 위한 특별선언을 발표하고 새 헌법 개정안이 확정되면은 헌법 절차에 따라 연말까지 헌정을 정상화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 년 당시의 세계를 모드로 구현한 밀레니엄 던 모드의 확장 모드인 새천년 모드, 한반도 상황을 더 자세히 표현한 모드입니다. 문제는 밀레니엄 던 자체가 워낙 규모가 크고 무겁다 보니 가볍게 진행하기가 쉽지 않단 겁니다. 다섯 시간 정도 녹화를 진행했는데 뭔가 파멸적인 상황이 연출되지도 않고 게임 진행은 느린데다 가끔씩 튕겨서 절 빡돌게 하는 경우까지 있었죠. 그래서 이것보다 다소 가벼운 모드인 노범 백실럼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 덕에 디엘씨를 모두 구매했습니다. 덕분이라 해야 할지 때문이라 해야 할지 어쨌든 이렇게 된 거 뽕을 뽑아야겠죠. 물론 이번 영상에선 국뽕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으로 가죠. 이천 년 당시 대한민국의 집권당은 새정치국민회의였지만 이름이 너무 루즈한 탓에 라이벌인 한나라당에 맞서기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새천년민주당으로 바꾸게 되었죠. 하여튼 정당 이름이 오래 가려면 간결하고 착착 감기게 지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장교는 누가 있는지 볼까요? 뭔가 쿠데타를 잘하게 생긴 정승조 장군, 쿠데타를 잘할 것 같은 이름의 박정희 장군, 육군이 아니라 해군을 다뤄야 할 것 같은 이순진 장군 등 주옥 같은 인선들이 배치되어 있네요. 다음은 원수들입니다. 진짜 원수들이 따로 없고 북한의 명목상 지도자인 김영남이 지원 요청을 해왔습니다. 위키백과에 따르면 천구백이십팔 년생으로 아직까지 살아있다고 하네요. 일단 지원 요청은 생깝시다. 이 모드의 한국은 정권 안정도가 핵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권 안정도를 잘 조정해야 역사적 루트를 따라갈 수 있죠. 근데 역사적 루트 따라가고 싶으면 역사책을 읽지 왜 호이뽀를 하겠습니까? 귀찮으니까 정권 안정도는 생깝시다. 정권 안정도 다음으로 중요한 이벤트는 일본과의 문화전쟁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일본 문화 개방 이후로 일본 문화가 한국에 대거 유입되었는데요. 이때 일본 문화 X가라하고 최대한 규제하거나 반대로 최대한 받아들여 일본 문화가 한국을 완전히 잠식하게 만들어버릴 수 있습니다. 중점과 향후 지도자 선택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치는 기믹이죠. 전 유신이 선포된 시월 십칠일을 기념해 민주정부를 전복하고 유신정권을 부활시킬 계획입니다. 그러니 장비들도 모조리 냉전시대 감성으로 바꿔버리죠. 우선 냉전시대 한국 감성을 내는데 가장 중요한 식스틴입니다. 독자적으로 못 만들고 미국에게 면허 생산을 요청해야 만들 수 있네요. 서든 중령으로서 엠포가 너무 탐나지만 미국이 최신 무기는 허락을 안 해줍니다. 그런데 좌익들 사이에서도 복고풍이 유행하는 건지 트로츠키주의 조직이 등장했습니다. 한국 트로츠키주의라니 덴마크 소머리 국밥 같은 느낌이군요.
육군의 정신 상태를 들여다봅시다. 야마토 정신, 열정페이, 멸사봉공, 개판이군요. 이는 일본 제국군의 후예 특성과 관련된 듯합니다. 북한을 제외한 나라를 상대할 때 페널티를 주는 특성인데요. 국가증점으로 없앨 수 있지만 어차피 유신 루트로 갈 생각이니 놔둡시다. 남한이 금융위기의 여파를 점차 회복하는 동안 북한에서 갑자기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조선노동당에 대항해 북한 인민해방전선이 등장했네요. 그러거나 말거나 유럽연합에 가입하도록 합시다. 이렇게 대한민국은 공식적으로 유럽연합 회원국이 되었습니다. 이게 진정한 타라 입구 아니겠습니까? 그러던 중 조선인민공화국 지도자 황장엽씨가 개입을 요청했습니다. 사과 영상 올릴 각오로 내전에 개입하도록 하죠. 그렇게 남북 합작으로 우리가 아는 북한은 무너졌습니다. 대신 조선인민공화국이 그 자리를 대체했는데요. 어째선지 대한민국에 편입되지 않고 분단을 유지하려 합니다. 한반도에서 새로운 긴장 상황이 시작되려는 참에 일본에서도 느닷없이 내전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공산당도 아니고 노동자 공산당이 혁명을 일으켰네요. 그런 상황에 중국에서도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베이징에서 대규모 시위가 벌어져 공산당이 실각한 것이죠. 그리고 국민당 좌파가 정권을 잡았습니다. 대체 뭐가 어떻게 돼가는 거야? 일본은 내전 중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문화를 완전히 잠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벤트가 사회주의 공화국 쪽에서 발생하는 걸 봐선 이미 일본의 정식 정부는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정해진 듯합니다. 국기 디자인이 굉장히 아방가르드하네요. 공산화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여전히 일본의 독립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테러와의 전쟁을 벌이느라 바쁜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대한민국 체제가 붕괴되기 시작했는데요. 극단주의 세력들의 힘이 매우 강해진 상황인 듯합니다. 전 유신을 해야 하니 극우를 선택하죠. 아까 얘기한 일본과의 문화전쟁이 여기 영향을 끼치는데요. 문화전쟁에서 승리하면 민족주의 세력이 득세하지만 패배하면 아나키스트와 극우 세력이 힘을 얻게 됩니다. 지금은 패배한 상황이니 좌우 대립이 극심해진 거죠. 그런 상황에 북한 민주주의자들이 지원 요청을 해왔습니다. 유신을 위해선 적이 필요하니 냅두죠. 한국에선 아나키스트 세력에 대항하기 위해 주류 정당들이 대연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각하가 후보로 선출되었죠. 이거 아주 유신하라고 판을 깔아주네요. 그리고 이천이 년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 러시아에서 귀화한 아나키스트 박노자 후보와 각하의 딸인 각하가 맞붙어 각하가 승리하고 각하는 각하가 되었죠. 그리고 국호는 유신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민심이 흉흉한 상태인데요. 이런 상황에 각하의 본체인 마법사의 존재가 들키면 가버릴 수 있기에 친위 쿠데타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정원의 이름을 중앙정보부로 바꿔주죠. 이제 백 일 동안 정치적 행동을 통해 친위 쿠데타 모의 점수를 증가시켜야 합니다. 괜히 대기업과 연루됐다간 마법사의 존재가 들켜버릴 수 있으니 최대한 비밀스럽게 가도록 하죠. 한편 각하에게 대항하는 세력은 다름 아닌 아까 봤던 트로츠키주의자들입니다. 트로츠키 곁으로 가고 싶어 안달이 난 모양이군요. 미국의 이라크 침공에 전세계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한국에선 아침 일찍 기습적인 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군대는 발포를 포함한 강경 진압을 통해 시위를 진압했고 십만 명 이상의 공산주의자들을 제거하는 데 성공했죠. 드디어 유신이 성공하고 국명은 유신 대한민국, 체제는 전체주의 일당 독재, 군사들은 모두 냉전시대 미군 장비 사용, 세력은 유럽연합에 가입한 상태인 막장 힙스터 국가가 되었죠. 문제는 각하 특성으로 인한 페널티와 유럽연합 회원국 페널티 등이 겹쳐 정치력이 뒤지게 딸린다는 건데요. 정치력이 없으니 전쟁 말곤 뭐 할만한 일이 없는 듯합니다. 근데 개털리네요. 연료도 없고 장비도 구식인데다 황군의 후예 특성으로 인해 지휘력도 제로입니다. 지휘관들은 모두 생계형 장군들이기까지 하죠. 그리고 중국군이 참전하여 인천에 상륙하자 해안 방어를 조금도 하지 않았던 전 수도를 헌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항복합시다. 그래도 이 년 정도 집권했으니 성공한 거겠죠? 이번엔 좀 다른 선택을 해봅시다. 구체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 한반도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던, 사실 전세계적으로도 매우 드문 아나키즘 체제를 세우는 것이죠. 아나키즘 루트는 파멸 이벤트 전까지 유신 루트와 똑같습니다. 일본과의 문화전쟁에서 패배하고 정권 안정도를 떨어뜨리는 거죠. 그리고 파멸 이벤트가 떴을 때 첫 번째 선택지를 고르면 됩니다. 이후 십이월 선거에서 박노자 후보가 당선되죠. 근데 박노자 씨는 당시 귀화한 지 일 년밖에 안 된 데다 이십 대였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출마한 건지부터 이해가 가지 않지만 게임적 허용으로 넘어가죠. 박노자 씨가 선거에서 승리하고 한국 아나키즘 공동체가 수립되었습니다. 다행히 내전이나 쿠데타가 일어나진 않는군요. 대신 군부의 반발이 심한 편입니다. 급진 좌파 정부가 집권하면서 분노했다네요. 하긴 아나키즘 사회에서 장군 노릇하는 것도 참 힘들 것 같습니다. 특히 생계형 장군님들은 생계를 포기해야 할 수준이. 세계 정세는 저번 영상이랑 비슷한데요. 조금 다른 점이라면 중국에서 마오주의 쿠데타가 벌어졌다는 겁니다. 동북아시아 국가들이 모조리 적화된 거죠. 중국이 동맹 요청을 해왔지만 거절합시다. 일단 서류상으론 미국과 동맹이니까요. 이후 노동조합 자유화, 민간인 강제노동 폐지 등 여러 개혁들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커닝시티 공익위원들이 드디어 해방된 것이죠. 일본과의 관계도 빠르게 개선되었습니다. 관계가 좋은 정도가 아니라 공용어로 일본어가 추가되기까지 하죠. 국민정신 설명에 일본 민국이 나오는 걸 보면 일본 루트와 같은 텍스트를 쓰는 모양입니다. 일본의 한 소설가가 말했듯이 가짜가 훨씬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진짜가 되기 위해 노력한 가짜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존재입니다. 이거 라노벨 이야기입니다. 근데 북한 관련해선 전쟁 명분 정당화 중점 말곤 별 이벤트가 없습니다. 저번 편에선 개 털렸지만 이번엔 무장도 현대화된 상태니 조금 다르겠죠. 이후 북한에서 내전이 벌어져 황장엽씨가 지원 요청을 해왔습니다. 저번과 다르게 훨씬 잘 싸워서 평양까지 점령하는 데 성공했지만 역시나 내전 승리 후 점령지를 다 내주게 되었죠. 웬만해선 평화 통일을 하고 싶지만 정치력이 너무 많이 드네요. 어차피 내전 끝난 지 얼마 안 됐으니 상대가 법일 거라 생각한 전 바로 선전포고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강하더군요. 게임할 땐 몰랐는데 지금 보니 중국군이 원정군을 보내 북한 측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동맹 거절한 것 때문에 삐진 걸까요? 그렇게 중국과 북한의 합공으로 슬슬 전선이 밀리는 상황에 일본이 동맹을 제안해왔습니다. 일본에서 제오 인터내셔널을 창설한 모양이네요. 인터내셔널 대신 아무르강의 유혈화를 부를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일본군과 함께 북쪽에 상륙하여 평양 점령에 성공했는데 씨 구질구질하게 항복을 안 하고 지랄이야. 조선 그리스도교 연맹을 왜 마오주의자들이 지원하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일본군과 협력 끝에 겨우 승리를 거두었죠. 결국 통일을 주도한 것은 남한도 북한도 아닌 아나키스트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박노자씨가 소련 출생이어서 그런 건지 소련 부활이 가능해졌는데요. 평양과 모스크바, 상트페테르부르크, 블라디보스토크를 점령해야 합니다. 잘하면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우선 코앞에 중국부터 처리해야겠죠. 한민구 원수는 전쟁을 벌이는 동안 그저 그런 생계형 장군에서 베테랑 지휘관으로 진화했습니다. 소년 만화 주인공 보는 것 같아서 뭉클하군요. 요즘 시대에 어떻게 기병 지휘관 특성을 얻은 건지 모르겠지만요.
이제 전쟁도 끝났으니 국내 개혁을 완수해야 합니다. 공익요원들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황군의 후예 특성으로 페널티를 받는 데다 이중배상 금지 조항도 남아있죠. 그런데 갑자기 일본이 참전 요구를 해왔습니다. 근데 정멤버들 상태가 심상치 않군요. 제 생각엔 제오 인터내셔널에 아프리카 멤버가 있었고 그 아프리카 멤버 국가가 지부티 공화국의 선전포고에서 맹주인 일본도 지부티 공화국 전쟁에 끼어들었는데 지부티 공화국이 저항하기 위해 나토에 가입해서 나토 회원국가 제오 인터내셔널의 전쟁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것까지 one take예요. 일단 저는 거부하고 세력에서 탈퇴하도록 하겠습니다. 흥하는 건 같이 흥해도 망하는 걸 같이 망해줄 순 없죠. 아나키즘 루트의 단점이라면 등용할 수 있는 정치 고문들이 너무 별로라는 겁니다. 그리고 김종인 씨를 등용할 수 있는데 재미있게도 이 모드에서 어떤 루트를 선택하든 항상 등용이 가능합니다. 어떤 세력이든 싫은 소리 안하고 도와주죠. 김종인 씨의 유연한 사고에 감탄하는 사이 일본 열도에 서구 열강들이 상륙했습니다. 이탈리아군도 있네요. 그렇게 일본은 패배하고 분할되었습니다. 입헌민주당의 남일본, 임시정부의 북일본, 사민당의 아이누, 북일본 사이에 껴있는 일본으로 나뉘었죠. 이런 상황에 대만에서 중화민국을 관두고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중국이 선전포고하면서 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었죠. 전 대만의 의용군 하나만 보내고 참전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도 중립을 유지하는 듯하네요. 하지만 일본도 정복한 나토군이 중국이라고 못 이길 이유는 없을 겁니다. 미리 병사들을 배치해 날먹 준비를 하죠. 국방개혁을 계속한 끝에 황군의 후예 페널티가 사라지고 여러 보너스를 제공하는 새시대의 군대 정신을 얻었습니다. 징병제도 폐지되었죠. 마지막으로 이중배상 금지만 없애면 구 대한민국의 악습은 다 사라지는 겁니다. 한편 중국 대륙에선 프랑스군이 중국군을 계속 밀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줄 알고 미리 전쟁 명분 정당화를 걸어놨죠. 만주 정복을 시작합시다. 전쟁에 참전하니 미국이 나토에 초대해줬습니다. 딱히 달라지는 건 없겠지만 일단 받아주죠. 탱크, 자주포 등 군사기술에 투자를 많이 해뒀기에 예전처럼 개털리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중국이 바로 항복해버렸네요. 너무 늦게 참전한 탓에 점수도 별로 없습니다. 협상 끝에 베이징과 북쪽 영토를 합병하고 내몽골 공화국을 해방시키는 데 성공했지만 너무 개판이군요. 중국 마오주의자들은 몰락하고 사회자유주의 정당이 집권했습니다. 중국, 내몽골 공화국, 몽골 지도자가 다 똑같이 생겼네요. 혼자서 이름만 바꾸고 다 해먹는 게 아닐까 의심이 됩니다. 어쨌든 매우 불만족스러운 상황입니다. 영토도 제대로 못 받고 전쟁이 끝나자마자 나토에서 쫓겨나는 굴욕까지 겪었죠. 결국 베트남이 맹주국인 제오 인터내셔널에 다시 가입했습니다. 근데 멤버들 중에 한국보다 강한 나라가 없더군요. 정치력 이백으로 세력을 인계받아 맹주가 되었습니다. 베트남과 함께 중국을 정복하죠. 근데 어떻게 된 건지 중국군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핵공격을 받은 건지 도시들은 불바다가 되어 있네요. 뭔가 좀 미안해지려는 찰나에 중국이 나토에 가입을 해버렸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 전쟁은 졌다는 거겠죠. 이 게임은 왜 평화협상 기능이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핵무기를 안 만들어 놓은 탓에 핵보유 국가가 전쟁에 끼어들면 답이 없어지죠. 이거 어떡하지? 어? 어...
서울 불바다. 그리고 또 떨어지네요? 이번엔 프랑스가 쐈군요. 아, 인생. 이젠 하다하다 그리스군이 상륙을 해옵니다. 포르투갈군, 폴란드군, 캐나다군, 터키군, 그리고 수천년의 원수인 핀란드 군대까지 합세했네요. 수천년 전 악몽 같았던 핀제 강점기가 재현되는 겁니다. 끔찍하군요. 그렇게 인류 역사상 최대의 아나키즘 공동체였던 대한 아나키즘 연방은 무너졌습니다. 유토피아를 만들지 못하는 건 어쩌면 유토피아를 불가능하다고만 생각하는 우리들의 미국 때문이 아닐까요?